그래, 저기 동이가
자, 이게 아침입니다. 구경하세요. 아침부터 구지뽕, 마가목, 백숙, 한 그릇. 어쩌는부터 안 해준다고 데모를 해가지고 아침부터 먹고 있는 겁니다. 단디 보세요.
데모라니요. 저는 데모한 적 없습니다만.
서준 오빠가 잘못했어요.
서준이 오빠가 데모했나? <laughs> 할아버지 입으로 말하기가 곤란한데, 이거는 박서준이가 이거를 꼭 모아야 되겠다 해가지고 만드는 겁니다.
얘가 데모했어요. 얘가요, 여러분, 얘가 이거 안 먹으면 집 못 간대요.
응. 알았다, 알았다.
이런 나쁜 놈.
한 그릇, 한 그릇. 이거는 문시아 그릇입니다. 우와, 그릇, 그릇. 박서의 그릇 다 먹어갑니다.
언니 김치 좀 줘.
박서주의 그릇 안주 조금 남았고, 이윤차의 그릇 다 먹어갑니다. 우와, 대단합니다.
이 년 사이 국물 맛이.